근데 기대는 게 이렇게 어떤 사물이나 벽에 이렇게 기대는 거 말고요. 기대는 거 말고 심적으로, 마음적으로 누구한테 의지하는 기대는 거 있죠. Rely.
Rely
그리고 rely는 항상 누구한테 기대다 할 때 on, on을 붙여요.
on. 심적으로, 마음적으로.
마음적으로.
진짜 기대는 거 말고.
진짜 기대는 건 아니에요. 진짜 기대는 건 lean을 써요. lean. 오늘 이제 only를 가지고 여러 가지로 이제 활용을 해보도록 할 건데, 우선 제일 처음에 이제 쓸 우리의 only의 표현은 뭐냐면 아예 only가 들어간 단어가 하나가 있어요. 그래서 only 뒤에 child를 두는 거예요.
Only child.
child. 그러면 무슨 뜻이겠어요? 하나 있으니까.
하나 있는 아이?
하나 있는 아이니까 외동, 외동, 외동이에요.
외동?
그래서 뭐 he's an only child야 뭐 이러면은 외동이라는 거야. 그런 식으로 only child라는 아예 단어가 있기도 하고요. 그런데 이제 only가 아무래도 하나고 뭔가 유일한의 의미가 있다 보니까 우리 옛날에, 아주 옛날에 배우긴 했지만 the 배울 때 있죠. The, the, the 배울 때 세상에 막 하나 아니면 The only 어쩌고 그리고 뭔가 특정한 그거 뭐 이럴 때는 우리가 the를 붙인다 그랬잖아요.
The. 네. 하나. The only. 네, 네.
근데 only도 하나니까 그래서 only 앞에 the 가 붙어 있는 걸 굉장히 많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렇죠. The.
근데 이제 오늘은 그래서 아예 제가 template 하나를 만들어 왔어요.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주어를 쓰고요.
Yep.
주어 is 쓰고 the only 그리고 어쩌고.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지. She, 뭐 주어가 예를 들어 she라고 쳐봐요. 그러면 she is the only girl, the only student 이런 식으로 그렇게 만들어요.
She is the only.
거기까지 만드는 것도 어렵지 않으니까 to를 붙이고 이제 동사 하나를 넣을 건데요. 그렇게 되면 뜻이 뭐뭐 할, 어떤 동작을 할 유일한 누구입니다.
And.
이런 느낌이 나는 문장을 만들어 보도록 할 겁니다. 쌤은 유일한 사람, 사람 영어로 person, 한 명일 때 person이죠.
Person?
얘기할, 얘기할 유일한 사람입니다 할 겁니다. 근데 얘기하는 거 서로 막 얘기 주고받는 거 talk 쓸 거예요.
Talk? 네.
누구한테, 얘한테 얘기하고 얘랑 같이 얘기하고 할 때 talk만 달랑 쓰는 게 아니라 talk to 많이 썼었잖아요.
Talk to.
오늘은 그 to라는 전치사, 항상 같이 다니는 전치사까지 챙겨서 쓰려고 해요.
네.
그러면 쌤은 얘기할 유일한 사람이야 이렇게 얘기하고 싶다면?
그럼 Sam is the only person to talk to.
맞았어요. Sam is the only person to talk to 이거고요. 그 다음에 샘은 놀, 같이 놀.
Yep.
놀다 할 때 우리 플레이 안 하기로 했잖아요.
네. Hang out.
Hang out 하기로 했죠. 만약에 쟤랑 놀 거야. 그러면 hang out 누구랑?
같이.
With.
With. 샘은 같이 놀 유일한 사람이야. 이렇게 하고 싶어요.
Sam is the only person to hang out with.
맞았어요. Sam is the only person to hang out with가 됐습니다. 이번엔 동사를 또 다른 걸로 바꿔서 기대는 걸 할 거예요. 기대는 거. 샘은 기댈 유일한 친구야. 이렇게 하고 싶어요. 그러면
그럼 Sam is the only friend to rely on.
그치? Sam is the only friend to rely on 이 되었습니다. 이번엔 사물을 두어서 어떻게 할 거냐면은 그것이 유일한 방법이야를 할 거예요. 어떤 유일한 방법이냐면 그 문제를 해결할 유일한 방법이야 라고 하고 싶다면
It is the only way to solve my problem.
방법. 맞아. 맞았어요. So it is the only way. 유일한 방법이에요. To solve my problem. 내 문제를 해결할 유일한 방법이에요. 이번에 only는 진행형에다 쓸 거예요. 진행형이라 하면 지금 뭐뭐 하고 있는 중이고 과거에 뭐뭐 하고 있던 중이었고 이럴 때 예를 들어서 방금 농담한 건데 진심으로 받아들여서 막 화들짝 놀란 거여서 아, 이거 농담한 거잖아.
중이야. 없고, 그렇죠.
이런 식으로 얘기할 거예요. 나 농담하던 거였잖아. 라고 얘기할 거예요. 그러면 I was
I was just kidding.
I was just joking. I was just kidding.
Joking.
다 되잖아요. 그 just 자리 있잖아. 그냥 할 때 just를 just라고 해도 되고 only를 쓸 수도 있어요.
Only.
그러면은 I was only joking 하면 그거 그냥 농담한 거야.
농담이야. 농담한 거야.
농담일 뿐이야 같은 느낌이야. 그러니까 너무 놀라지 마 이런 느낌. 어떤 일을 딱 벌렸어요. 벌렸는데 내가 상사인데 그게 마음에 안 들어요. 그래가지고 아니 왜 일을 이렇게 해놨냐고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 전 그냥 시키는 대로 <laughs> 한 건데요.
근데.
이렇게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시키는 대로 하다 할 때 그걸 영어식으로 돌리면 명령대로, 명령이 떨어지는 대로 따른 것 뿐이에요가 돼요. 명령은 영어로 order.
Order?
따르는 거는
따르는 거?
F로 시작하는 거.
Forward?
Follow.
아, follow.
Follow. 그래서 follow order.
Follow order.
하면은 명령을 따르는 거야.
그냥 따랐다.
저 그냥 시키는 대로 한 것 뿐인데요. 이렇게 하고 싶으면.
그럼 I was only follow orders.
Following orders. I was just following orders 또는 I was only following orders 하면은 저 그냥 시키는 대로 한 것 뿐인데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그때는 just랑 거의 같은 뜻인 거.
네, 이럴 때는 just처럼 그냥으로 해석될 거예요.
그냥.
And then when she didn't arrive at my home as scheduled, well, that's when I knew she was dead.
Oh, honey, no. You mustn't think like that. Martha's only missing.
No, Edie, she's dead.
Martha's only missing.
No.
Martha's only missing.
No.
Martha's only missing.
No.
이번에 할 only는 고작, 불과 요거 뭐 이런 느낌의 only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작.
어떤 식이냐면 청소년들 중에는 약간 객기를 부리려고 하면 안 되는 짓을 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예. 많이 했죠.
그래서 나중에 생각해 봤을 때, 아, 그때 내가 나이가 고작 16살이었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죠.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할 때, 원래 저는 16살이었어요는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면?
그럼 I was 16.
그때. I was 16이잖아요. 16 바로 앞에 only를 붙이는 거야.
아, 그럼 I was only 16.
응, I was only 16 하면은 저 그때 고작 16살밖에 안 됐잖아요. 이런 느낌을 살릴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번엔 이거. 예를 들어서 저는 엄마와 얘기했어요만 해보세요.
난 엄마가 얘기했어요? I talked to my mom.
I talked to my mom이잖아요. 몇 분 전에 얘기했어요를 할 거예요. 몇 분.
몇 분? A few minutes
Minutes. 그치? 전에.
Before?
Ago.
Ago.
그런데 고작 몇 분 전에, 불과 몇 분 전에 엄마하고 얘기했었단 말이에요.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그러면?
I talked to my mom only a few 5 minutes ago.
5분이라고는 얘기 안 하는데.
아, 그래?
<laughs> Only a few minutes ago. 그래서 I talked to my mom only a few minutes ago. 그러면 불과 몇 분 전에 엄마랑 얘기했는데요. 이거예요.
Only가 먼저 오네. Only a few minutes ago.
그치? 아까도 only 16 이렇게 한 것처럼.
예.
Don't you remember?
뭐?
기억 안 나? 그거 불과 일주일 전에 일어난 거잖아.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그거 it
일어났어.
happened?
Happened.
It happened?
불과 일주일 전.
불과 only a week ago.
맞았어. 그래서 it happened only a week ago. 그래서 don't you remember it happened only a week ago 하면은 일주일 전에 불과 일어난 건데 기억 안 나는 거야?
전에 일어났는데 기억 안 나? 안 나는 거야?
이렇게 느낌이 되는 거예요. 표지판에 있는 표지판.
표지판. Only staff.
그런 것처럼. 그래서 staff only, members only 하면 이 사람만
스태프만 들어가는 방.
들어가는 방 할 때 그때도 그냥 only를 붙여요.
그럼 그때는 무슨 뜻이야? 그냥 너만?
여기만 뭐 가능. 뭐 이런 거 얘기할 때 되게 굳이 막 문장으로 길게 푸는 게 아니라 그냥 들어올 수 있는 사람 딱 쓰고 그 뒤에다 only만 딱 붙여요.
간단하게.
그래서 staff only, members only. 그 다음에 이제 only는 뭐냐면 can 뭐뭐 할 수 있어요. 뭐 will 뭐뭐 할 거예요. 이런 조동사들이랑 같이 쓸 수도 있어요. only를. 느낌을 약간 어떤 식으로 줄 거냐면 당신은 당신의 연필을 쓸 수 있습니다. 만 우선 그대로 영작해 보세요.
You can use
응, 응.
네 연필.
Your pencil.
You can use your pencil 이잖아요.
음, 음,
근데 그렇게 안 하고 당신은 당신의 연필만 쓸 수 있어요.
음, 음, 음,
할 거예요. can에다가 only를 붙일 때는 can 뒤에다가 이제 놓으시면 돼요.
음, 음, 음.
그래서 you can only, you can only use your pencil.
You can only use your pens.
그래서 너는 네 연필만 쓸 수 있어.
그럼 바로 조동사 뒤에 써야겠네요?
조동사 앞으로 안 오고 뒤로 가요.
어, 음,
only를 조동사에 붙일 때는. 아이가 있어. 근데 아이가 아직 어려.
음, 음,
그래서 얘 이제 말 잘해? 이렇게 물어봤어.
음, 음, 음,
내 친구 애한테. 그랬더니 친구가 아유, 말을 아직 잘하는 거 아니고 몇 마디밖에 못해.
음,
이걸 할 거야. 몇 마디만 할 수 있어. 이렇게 얘기를.
몇 마디만 할 수 있어?
그러면 남자애라고 치고 그 아이는 몇 마디만 할 수 있어.
He can.
이렇게 한다면?
그럼 he can only speak a few words?
맞았어요. 그래서 he can only speak a few words 하면 얘 아직 몇 마디밖에 못해.
음,
몇 마디만 할 수 있어.
음, 음, 음.
이런 느낌이 되는 거예요. 이번에 can 말고 다른 걸로 해볼게요. should 써가지고.
예?
예를 들어 그냥 당신은 2시간 동안 컴퓨터 사용을 해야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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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를 해볼게요. 아, 2시간까지만.
2시간까지만.
2시간까지 할 때까지가 옛날에 up to예요.
Until, up to.
up to.
You should only use computer up to 2 hours.
맞았어. 2 hours. You should only use a computer up to 2 hours 하면 컴퓨터는 최고 2시간까지만 사용하셔야 해요.
음, 음. 2시간, 2시간까지만 써주세요.
이런 느낌이 되는 거예요.
음.
The key?
Oh, right. You know, I can only imagine how worried you must be.
I'm not worried, Edie.
I can only imagine how worried you must be. I can only imagine how worried you must be. I can only imagine how worried you must be.
Only 했으면 마지막이에요. 정말로 마지막.
몇 개니?
<laughs>
해보세요. 방송이라 성질 낼 수가 없네. <laughs>
마지막 only는 when에다 붙일 겁니다.
When?
When이 뭐뭐 할?
뭐뭐 할 때.
뭐뭐 할 때.
어.
근데 only를 붙이면 뭐뭐 할 때?
유일한
그치, 그런 느낌이야. 그래서 뭐뭐 할 때만.
뭐뭐 할 때만.
응, 뭐뭐 할 때만. 그녀는 나에게 전화해요만 우선 해보세요. 평소에.
그럼 she called me.
She calls me 하면 그녀는 나에게 전화해요잖아요.
네.
언제 전화하냐면 그녀가 원할 때만 전화해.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그러면 she calls me.
그럼 she called me. 아, she calls me only when she wants.
맞았어요. 그래서 she calls me only when she wants 하면 걔는 걔가 전화하고 싶을 때만 전화해 이런 느낌인 거예요.
원할 때만. 음.
그래서 only when 하면 그런 느낌을 표현할 수가 있어요.
음. 음.
그런 다음에 이번에는 그는 나를 원해. 아, 필요로 해.
음.
해보세요.
He need me.
He needs.
He needs me.
He needs me 하면 그는 나를 필요로 해.
필요로 해.
언제 필요로 하냐면 걔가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만 날 필요를 마다 말고 나를 필요로 해.
마다. 아, 때만.
그러면
He needs me only when he make important decision.
표현을 중요한 결정. 그치? 그래서 he needs me only when he makes an important decision 하면은 중요한 결정을 할 때만 날 필요로 하더라. 이런 느낌이 되는 거예요. 마지막 하나예요. 우리 아들은 조용해져요. 예를 들어 my son is quiet 하면 걔는 평소에 조용한 애가 되는 건데 평소에 조용하지 않아.
조용하네.
조용해진다고 얘기할 거야. 그중 become도 되고 get도 되고.
Become? Get?
근데 캐주얼하게 더 많이 쓰는 건 get을 더 많이 써요.
Get?
많이 그렇게 들어보셨을 거예요. 우리 아들은 걔가 잘 때만 조용해져요.
My son gets quiet only when he sleeps.
그럼 그래서 my son gets quiet only when he sleeps 하면 걔는 잘 때만 되게 조용해져요.
잘 때만 조용해져요.
All right, you're next, Susie Q. What you gonna sing?
Yes!
You sing?
Only when I'm alone.
You sing?
Only when I'm alone.
You sing?
Only when I'm alone.
I was only joking. I was only joking. I was only joking. I can only speak simple sentences. I can only speak simple sentences. I can only speak simple sentences. She calls only when she wants. She calls only when she wants. She calls only when she wants.